야, 씨. 에틴 열한 마리에 단디에 세리에 인형은 두 마리씩 가자.
와, 이게 몇 마리야?
왜냐면 겹치면 짜증나니까.
맞죠.
왜냐면 돈이 얼마야 이거. 나 니가부터 시작하세요 그러면은.
저요?
예예. 용료부터 일단은 먼저 스타트 끊죠.
서로 가고 싶은 걸로.
가자.
마부형 둘에다가 좋지. 어, 갑니다. 하나만! 제발!
하나만!
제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럼 남츠 선수 입장.
바로 가, 바로 가.
랑츠 입장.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네가 먹으면 돼. 네가 먹으면 돼. 역시랑쯔! 역시랑쯔! 역시랑쯔!
오케이.
와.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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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야! 제발 형들 부탁할게. 오늘 좋은 소리만 하자. 좋은 얘기만, 좋은 소리만. 무조건 나오니까.
나와 나와.
다 앉아버리네 그냥.
경리 네 마리 그리고 뽀 네 마리.
어. 묶는다는 마인드로 평생 가는 거야 이 둘은.
어, 그렇지 그렇지.
이 둘은 평생 가.
평생 가는 거야.
묶어, 묶어, 묶어.
어, 용루 대도씨랑 경리랑 네 마리씩 갑니다.
오케이. 행복하자.
쓰리, 투, 원.
마카오의 기운.
제발, 제발.
아! 안 줘버리네.
우와.
희가 존나 잘 나왔는데.
역순으로.
네.
아, 저기 죽이자.
오케이, 오케이.
어허, 일로와 일로와.
어, 저 죽이자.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어, 일로 와.
아이고.
살려줘. <laughs> 아, 오케이.
살려줘 하기 전에 턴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지, 들어갔다.
가자 가자 가자.
살려줘 못했네.
뿌리. 아, 이,
어이,
야, 버티네.
일어났다 일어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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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났어.
일어났다. 떴다. 내려가. 일어났으면 뭐하냐 임마.
어, 일어났으면 일어난 김에 내려가.
어, 내려가, 내려가.
그래.
누우면 누우면 편해.
어,
그렇지.
그렇지.
주문서 날렸죠?
잘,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어디 김밥 좋고요.
딱딱.
한인, 한인. 아, 무조건 나왔다.
아! 나왔다 나왔다.
축하드립니다.
야, 이씨!
아, 이거 에스디가 아니지.
야, 저거 안 나와버린다고?
축하한다, 락지야.
예.
나왔다.
네가 먹어라. 민심 살려라.
그래.
가자! 이!
떴어 이거. 자신 있게. 가자.
잘, 어, 축하해.
와, 진짜 안 나온다.
야, 진짜.
너무 안 나온다.
아이고, 엔씨가 나 민심 한번 살려주려고 나까지 가져오네.
저.
갑니다. 뽀 하나 생각하면서 갑니다.
야, 오케이.
뽀야, 난 너가 어떻게 생긴지 모르지만 조만간 보겠지.
보여줘.
파스타 스파게티 가자! 어! 파스타 스파게티 먼저!
아!
와, 몇 번째냐 이거 지금.
와, 이렇게 빨간 게 많은데
미쳤네 이거.
야, 진짜.
그대로 나왔어. 그렘린이랑 흑장로.
야.
나올 때 됐어 이제.
나올 때 됐어.
자, 편하게 갈게요. 무조건 나왔으니까요. 나왔어.
아.
감사합니다.
와, 번개가 이게 돌아버리겠네.
와, 세 마리가 들어있는데.
와, 뭐야 이게?
가자.
가래! 됐다.
야, 여기서 몇 마리 나와야 돼 지금?
아, 지금부터는 세 마리요.
세 마리 나와야 되는데.
아까 네 마리 뽑았고 한 마리 넣을 거니까 한 바퀴 더 돌아가는 거 있어서 세 마리.
세 마리.
예, 세 마리 나와야 돼요. 이젠 나올 거예요, 형님.
가야지.
넣었어.
저거는.
됐지?
그렇죠.
네.
다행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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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야.
드디어 됐어요. 두 마리 더 그냥 마저 해. 손, 손 탔을 때 해. 손 타...
내가 볼 때는 형님 지금 손이 장난이 아니야.
예, 손 탔을 때. 손 탔어요.
갑니다.
딱딱.
딱, 딱, 쌍.
일. 아.
와, 두 마리 나와야 되는데 미쳐버려. 몇 번 남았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네 번. 다섯, 다, 다섯 번 정도?
얼추 네다섯 번이요. 네다섯 번.
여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여섯 번이네.
으이차! 으이차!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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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한 마리 남았어, 한 마리. 한 마리 남았습니다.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돼. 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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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눌렀어. 아이, 씨발, 저거. 아유, 아이, 잘못 눌렀네, 저거.
괜찮아, 한 마리 뽑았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에, 뽑았을 때 실수 괜찮아.
아, 죄송, 아, 죄송, 죄송.
어, 형, 나 진짜.
한 마리 가죠, 이번엔.
한 마리 좋다. 하고 싶은 거 다 해.
제발. 아!
어, 좋다.
제발.
아.
아, 이게 안 쳐.
이 아래집에서 올라오는 말고는 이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올라와 버리면 제가.
골핑.
제발.
제발, 플리즈.
제발!
하나만 더, 제발.
가라! 마지막 한 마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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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이게 안 쳐.
아!
저게 안 준다고!
와. 진짜 저게 안 쳐버리네.
돈이 지금 얼마냐,
와.
두 바퀴죠.
와.
두 바퀴.
아니 아니야. 마지막 만만이 형이 마무리 질 수 있게.
용루야, 제발. 용루가 강남이 맞아, 사대가.
이사 가자! 제발! 자!
제발!
제발 이사! 이사 오자!
마구!
이사! 아!
이사, 이사 진짜 온다고.
어? 내가 볼 때 큰 그림은 역시 만만이 형한테 간다.
마지막인데.
마지막 마지막.
야, 이거 마지막인데, 이거.
예, 역시 만만이 형. 형이 마무리 져야 되네요. 만만호!
만만함!
형님들, 아, 진짜 열심히 할게요. 나온다고 더, 더 열심히 하죠, 형님. 쓴 돈이 얼마, 쓴 돈이 얼만데, 지금.
형, 이번에
형님, 지금 줄다리 시작했다.
한 마리만 더.
마지막인데요. 쓰리, 투, 원. 한 마리밖에 없어. 아, 아쉽다. 그러면 일곱 번 못하니까, 네, 일곱 번을 못하기 때문에 뭐 없는 거 확정하고, 그럼
싹 다 확장하면 돼요.
그냥 확정하죠.
싹 다, 싹 다 확정하고,
예.
올확, 올확.
아, 무조건 나온다는 마인드예요, 이거.
에, 무조건 올확.
무조건 나와요.
에, 무조건 올확. 에틴 레드는 그냥 확장 박아야 돼요.
이거 확정할 거 없이 일단은 돌려보면 돼, 이걸로.
그쵸.
어?
그쵸, 그쵸.
여기에서 쇼 본다고 생각하면 돼.
맞죠, 맞죠.
어? 한 마리씩 있어요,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두 마리씩 하는 사람은 없어요.
아, 절대, 절대, 절대.
아우.
에, 없어. 뭐, 용루 두 마리.
용도 두 마리?
어때?
와, 이거 무슨 조합이야, 이거.
이건 진짜 개조합이다, 이거는.
마용조합. 아, 마용조합.
와, 마인부 두 마리에.
와.
케미를 보는 거지, 미리.
자, 첫 번째 뽑아버리겠습니다. 에?
마용 제발.
첫 번째 뽑아버리자. 눌러보겠습니다. 갑니다. 아, 처음에 그냥 나와주라. 괜히 애타게 하지 말고 그림 만들지 말고 유튜브가 필요 없다.
아, 제발.
한 번 돌리는데 천만 원이에요. 한 번.
마침 또 데스 인형이 빡빡이잖아.
아, 그러네.
한 번 돌리는데 천만 원 넘어.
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래, 뭐 리니지 모르시는 분들은 물론 천만 원 이게 그냥 뭐 그래픽일지 몰라도 우리한테는 이게 리니지 한 사람 입장에서는 천만 원이 넘어야 이거를 한번 돌릴 수 있어요.
감자 감자 괜찮아.
자, 갑니다. 우리는 지금 일단 여섯 번 돌릴 수 있죠.
네, 여섯 번.
여섯 번이기 때문에 쓰리, 투, 원 갑니다!
손만 올리자.
제발!
아.
첫 번째가 실패네.
바랑카는
바랑카만 나와도 어차피 돌리면 되는 거니까. 아, 이번에 나와야 돼 그냥 무조건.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다음은 없어. 다음은 없어요.
아.
엔씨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낭찌 형, 아니 지금 낭찌 형이란다. 형님 지금 텐텐 형님이 지금 거의 진짜 양이지 연봉 줬어요.
제발
예? 앞으로도 주실 분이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신섭 흥을 위해서.
진짜 제발.
예?
Three, two, 가자! 와, 빨리 갔어.
거기야!
제발! 역시 낭자! 역시 낭자!
나올 수밖에 없어.
낭자가!
낭찌가 해냅니다.
낭자가 이거를 해요! 너 다 된 거야!
하늘에 말했.
안 뜨고 다 된 거야! 넌 이제 해리포터 해봐!
오늘 끝났어. 그 이천만 원 방도 다 드셨어.
다 끝났어!
끝, 끝났죠 형님? 끝났죠?
끝났어!
끝난 끝난 거야.
퇴근해!
아, 고맙습니다.
퇴근해!
감사합니다.
퇴근해! 아!
야! 이거지! 감사합니다, 이거!
와, 드디어 나오는구나.
낭찌가 할 것 같더라니 이 새끼야.
야!
될 것 같았더라.
감사합니다,
그럼 다섯 더해 서로 때려.
갔을 때 가야지. 어, 갔을 때 가야 돼.
그래, 느낌 올 때 가야 돼 너.
몰라. 또 몰라. 연속으로 너 아, 영웅 되는 거야.
너 진짜 이거 뽑으면 이 집 여기 이거 네 거야 이거.
영웅 된다.
와, 나, 나, 나 내가 더 힘들었던 게 용룡 와서 또 안 뽑혔다 얘기 나올까봐.
그러니까 또 용루 와가지고 너무 안 올라 그랬어.
아, 오케이, 양자 한 번만 더 해줘라.
나왔어. 걱정하지 마.
제발 저주 좀 주자.
걱정하지 마.
Three!
한 마리 더 제발.
Two!
제발.
가자! 아, 또 아까랑 똑같은 건데.
어,
헤이!
잠깐만.
아!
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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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괜찮아. 한 마리 뽑았어.
괜찮아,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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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래서, 어, 너무 놀랐어, 또.
괜찮아. 충분히 멋있었어. 노란 대가리로만 간다. 노란 대가리. 노란 대가리 제발. 제발 노란 대가리 힘을 주세요.
야, 좋아, 좋아. 옐로우 가자.
느낌이 올 때, 눈을 감고 주님의 얼굴이 보일 때,
주님이 얼굴.
십자가가 보일 때,
용루가 진짜 진성 크리스찬이거든요.
에덴 동산이 보일 때,
가자, 에덴 동산에서.
어우 선악과, 어, 어, 따먹을 뻔했어.
<laughs> 악마, 악마가
와, 선악과 따, 땄으면 조졌어, 땄으면 조졌어. 어, 정신 차려. 한 마리만 더, 제발.
십자가 그려줄게, 십자가 그려줄게, 십자가 그려줄게.
그래요, 십자가 그래요. Three.
두
와, Jesus Christ!
가자!
제발 한 마리 더, 먼저.
용루야! 와, 나올만 되는데 저거.
아!
예.
와, 두 마리나 있었는데 데몬도 있고, 와.
어, 하나도 있고.
만만 형 할 수 있지.
야, 보라색 멋있어.
야, 이거 이거 두 개 더. 아.
오, 이거 두 개. 한 번 더 있네.
어, 한 번 더 되네, 한 번 더 되네.
어, 왠지 이거 랑찌 한 마리 더 뽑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야, 야, 타락, 타락 확정했으면 다 잘라야 돼 오늘.
아야, 아야.
나 잘라야 돼.
아.
이거 뛰어내려야 돼. 타락 확정했으면 저 뛰어내려야 돼.
와, 저 생각만 해도 와.
오, 인생, 인생 타락해야 돼.
야.
아, 진짜 오늘부로 방송 좋을 뻔했네. 이거 진짜로 이거 무슨 몸둘 바를 모르거든 이거는 진짜로.
어.
또 이프와 뱀파가 또 같이 뜨니까 삼 층에서 삼, 이, 일 갑니다. 많다. 아, 한 마리만 더 주라.
와, 이렇게 많은데.
에라이 이 새끼야.
랑찌야, 아까 우리가 말했지.
예. 예.
앞에서 아무리 열심히 해봤자 삼 분 안에 우리 죽는 캐릭터였다고.
의미 없어.
주인공은 너야.
아무리 웃겨봤자 의미가 없어. 네가 남은 끝이야 그냥.
네가 주인공이야, 랑찌야.
어, 백날 털어봤자 영웅은 따로 있어요. 비범아 고맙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개새끼들아! 일단 한 마리 나왔고요. 일단 두 마리냐 한 마리냐. 예? 일단 이제 기분 좋은 돌리는 거야.
기분 좋은 돌리기.
어.
어, 너 기분 좋게 가.
근데 두 마리 나오면은 나중에 이제 재뽑기 할 때도 편하니까.
그건 맞죠?
어. 쓰리,
저!
투,
가라! 제발.
와!
아, 이렇게 많은데.
데스헤드가 세 마리 있었는데.
야, 저게 안 뜬다고?
와, 세 마리인데 데스 인형 있는데.
어.
야, 그리고 뽑은 게 어딥니까, 형님들?
뽑기 어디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칠백칠십칠 개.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자리에 앉아.
예.
그러니까 이게 다섯 마리 중에, 아니 그러니까
몇 개 없어.
아, 빼야죠.
타락 빼고 네 마리 중에 네 마리 중에 안 나오겠냐고 이거는.
나와요. 마카오 확률보다 좋다.
아이고, 난 이거 집 팔고 다 박아.
아이씨. 아,
어, 이 정도면은 뭐 경리도 박을걸?
이, 이 정도면은 저도 지금 환치겠어요. 예, 무조건 나와.
어, 이 정도면 다 박아. 몸도 박지 뭐. 장기 없어도 사니까 몇 개 없어도. 갑니다. 다시 뽑기. 데스 아님 데몬입니다. 갑니다. 이건 뭐 행복한 클릭이니까.
행복하죠?
어.
쉬운 거예요. 형. 아이언맨 뽑을래? 아니면 캡틴 아메리카 뽑을래? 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있어, 다
있어, 있어.
아이, 뭐,
다 있어.
있어, 다 있어.
데몬, 데몬 떴네.
박수 준비! 노래 꺼봐, 잠깐만. 애매해 이거. 에, 이게 바랑카가 좋긴 좋아. 근데 이거는 나중에 뽑아야 돼요.
그쵸.
물론 근거리 데미지가 있는데 명중이 쓸모가 없어.
오니까. 예, 그쵸, 그쵸.
그쵸, 필요 없죠. 예, 예.
아, 암기가 아니라 모르는데 암기니까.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제가 나, 제가, 제가 다시 한번 해볼 거예요.
아, 형이 해야죠.
예.
예, 형이 하세요.
아, 형이 끝내요, 그냥.
예.
형이 끝내.
만회할 기회를 주세요.
예.
보여주세요, 형님.
아, 엔씨분들 제발 데스, 데모. 설마 다른 거 상상할 필요 없어.
아, 생각도 안 해요.
대대.
안 나, 어, 무조건 상상할 것도 없어.
대대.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갑니다. 다 있어, 다 있어.
바로 다 있다.
아, 이거는 진짜.
박수 준비! 준비!
아이 씨부랄. 아니 왜 그대로 오냐고. 싫다니까. 미친 또라이 아니야 이거. 비싸가 빨가 왜 들어와 갑자기. 아 농사 짓는 것도 아니고 낫이 왜 들어오냐고. 아, 그대로 하냐 돈 쓰고 삼만 단위 놓고 칠십오만 원.
다시 다시 뽑기 장인.
설마 설마 세 번 안에 안 나오면은 이건 대가리 박아야지.
아니 랑찌가 이거 잘하잖아. 다시 뽑기.
아 다래 이거 달인이야.
예, 달인이에요 진짜.
어 달인이야.
이게 딱 타이밍 있는 거잖아, 그지?
아 그럼 있는 거야 있는 거야. 달인이야. 냄새 나는데 데몬 냄새.
쓰리, 투, 가자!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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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다! 이게 랑찌야! 랑찌 못하는 게 뭐야 이 새끼!
야, 이 새끼가 진짜 돈. 야,
너 앞으로 밀지 마라 이 새끼야 너는!
너는 넌 여기 지방형이야 지방형.
다른 개발 생각하지 마 너. 와 됐어.
지방형이야.
확정해! 어,
아, 나이스!
지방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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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방형. 됐어 됐어 됐어.
어 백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어 됐어.
아, 망할걸요.
와.
이덕 오 올라가고 그리고 경험치 보너스가 사기야. 그럼 네번 금방 잡아야 돼, 그쵸 형님?
와.
확정을 감히 눌러도 될까요 형님?
아,
바바바바바바 빨리!
이거 올라갑니다. 니 그대 그대 올라가네.
에바바바!
니덕도
리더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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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올라가자.
아,
컬렉션 사기야 사기야.
우락정 이것도 올라.
아! 일어나 이 새끼야.
일어나 임마! 이팀!
다 좋아 다 좋아. 올라가면 좋아 올라가면 좋아 올라가면 좋아 무조건.
아우 뭐든지 올라가면 해.
아 기가 막히다 이거는.
아 이제 이거 누가 건드리냐 이거를.
이건 진짜 못 죽이자 얘는.
캠 끄고 이거 소화 첫 소환만큼은 형님이 하시죠.
그쵸 형님 해야죠 이거는.
캠 끄고 여러분들 첫 소환 하십니다.
꺼 꺼 꺼 이거 꺼. 형님이 뽑고 있습니다.
아 보라색.
야!
아, 좋다.
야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지 형님. 좋다 좋다 좋다. 캠 키고 캠 키고.
캠입니다. 아, 리덩 미쳤네.
야 니덕 사십이네. 와.
근데 아이템 그거 추가 안 된 거잖아요. 피브이피. 어?
드슬 드슬 변신 안 하고.
온 거 아니죠? 어우 정신이 없어 버리네. 어, 또 거들리네.
아 사십이, 사십사.
아 스킬 각성 해야죠 이제.
니덕 사십사네.
와.
어, 저 안, 뭐야. 니덕 사십사. 죽인다. 아, 이제는 이 캐릭 못 이기겠다, 이제는.
그니까요.
어, 피도 오천이백에다가 백팔십이 방에.
와.
야, 이 드슬데몬 다 뽑았네. 아.
잠깐만 여기 뭐 엘모바시야? 왜 피가 안 달아? <laughs> 여기 엘모바시야?